Hello everyone, Guten Morgen.
아, 나 너무 힘들어요.
그래도 힘을 담아서 시작!
Hello everyone, guten Tag.
Guten Morgen.
I'm tired.
지금은 Gute Nacht.
Gute Nacht. 자, 이번 <laughs> 시간에는
다시 다시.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너무 힘들다. <laughs> 와, 진짜 수업을 지금 오늘 7번째 하고 있는데 답이 없어요, 그냥.
이게 해보니까 한 번만 해도 힘드네요.
여러분
저는 우리 규봉 선생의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똑같은 곳을 나왔고, 그런 동창입니다. 지금까지도 우정이 지속되고 있지요.
연락을 자주 하고 취업해가지고 잉여가 돼서 코로나를 피해 대구로 잠시 왔습니다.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경기도에서 왔는데 경기도는 좀 지금 이렇게 많이 문제가 되더라고요. 여긴 안전한 것 같네요.
안전하죠. 맨들 나온다.
그레고어 멘델이네요.
앞에서는 이제 통합과학을 했어요. 이 친구가 전공이 간호학이라서 통합과학에서 생물이 좀 많이 나오는 거, 그리고 오늘도 과학사에서 생물 파트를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금요일에 찍고 있는데 오늘까지 여러분이 오프라인 기간 동안 나오면서 과학사 시간 동안에 영상을 두 편을 봤습니다. 진도가 좀 빨랐던 반들은 두 편 다 봤을 거고, 아닌가? 두 번째 편 한 절반 정도까지 봤죠. 그 다음에 좀 느린 반 학생 같은 경우 1편의 절반밖에 못 봤어요. 차이가 거의 50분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뭐 그거야 뭐 이제 어쩔 수 없지. 그걸 따지려면 저 교감쌤한테 가서 따지세요. 내 이름은 팔지 마세요. 그럼 내가 잘려요.
이거는 편집을 해야 됩니다. 이런 말은 위험하죠?
교감쌤 혼나요. <laughs>
진짜 하해 애들은.
자,
장난으로만.
여튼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간호학과 출신이라서 생물에 관련된 것들을 이제 좀 같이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초대를 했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8, 9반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앞반 친구들은 기억날 거예요. 선생님의 지인, 지금 저기 1X 고등학교에서 근무하고 계신 다른 선생님을 모셔서 같이 우리 옛날에 1학기 때 러커토시 연구 프로그램에 대해서 아, 러커토시 아니구나. 그때는 이제 그 과학이란 무엇인가 하면서 파이어아벤트랑 장하석 씨한테 관련해서 배워서 수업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생물 전공하는 친구가 왔으니까 이제 생물에 관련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금요일에 찍고 있어요. 금요일. 그러니까 오늘까지 오프라인 기간 동안에 우리가 과학사 시간에는 영상을 봤습니다. 그래서 진도가 빨랐던 반은 두 편 중에 거의 다 본 반도 있지만 좀 느린 반은 1편 보다가 좀 말았던 반도 있어요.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이제부터는 진도를 나가야 해서 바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때 봤던 다큐멘터리 내용이 겹치는 부분이 꽤 많고, 그게 나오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수업을 하면서 그 다큐 영상 언급하면서 그 영상을 기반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학습지는 만들어서 줄라 했는데 힘드네요.
음,
그래서 선생님이 선생님 전용으로 만들어 놓은 것만 그냥 일단은 쓰고, 여러분이 어차피 공부를 하더라도 뭐 다음 주에 나오면 그때 이제 선생님 주면 되니까 그때 받아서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오늘은 이제 주제 11번, 무엇을 찾아 나선 생물학. 무엇을 찾아 나설까요?
무엇?
뭘 찾았을까?
그러게, 궁금한데요?
선생님이 수업 들어가기 전에, 영상 보기 전에 이 생물 파트에서는 세 가지에 대해서 배운다 했어요. 바로 첫 번째가 종.
종,
이제 뭐 종속, 아, 종속은 논리학이구나. 뭐야 그거. 종족, 뭐 이런 종에 관해서 배우고, 두 번째는 진화.
종족, 진화,
찰스 다윈, 뭐 멘델, 아 멘델 아니구나. 뭐 저기 뭐야, 더프리스 이런 사람이 나와요. 그 다음에 유전, 유전이 세 번째고요.
유전,
이때 멘델, 그리고 뭐가 나오냐, 모건, 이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사실 선생님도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할 건데, 오늘은 그래서 첫 번째인 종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을 찾아 나섰냐면, 그러니까 결국 얘는 뭐냐?
음,
인간은 뭐냐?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길에 개 한 마리 끌고 가. 여러분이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 리트리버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분류를 하게 되고, 그 분류는 또 어떤 기준뿐만 아니라 뭐 생김새가 되는 이런 기준도 있겠지만, 그런 어떤 특징이 아니라 이 종속관계, 그러니까 종도 있고 속도 있고 과도 있고 이렇게 진화의 라인이 있잖아요.
음,
그 카테고리의 범주에 의해서 나눠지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특징이 비슷해도 다른 과에 속한 동물이 있고, 생물, 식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 종을 찾아 나선 생물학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이제 105쪽에 보면 주제 열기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다리 없는 새의 이름은 무엇일까 하고 나와 있는데, 이제 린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린네라는 사람이 이제 오늘 배울 이 시간에 그 내용을 관통해요. 그래서 린네라는 사람이 뭐 했는지 여러분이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은 이거예요. 결국 요약을 하면 어떤 사람이 다리가 없는 새를 가져왔대.
음,
그 얘는 뭘까? 이러고 있는 거예요. 린네라는 사람이 Paradisia apoda Linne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내가 지은 이름이야 하면서 극락조다 이렇게 고유 명사를 부여를 해준 거죠. 마치 우리 니 보고 사람이다, 아니 닌겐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음.
이렇게 고유 명사를 부여를 했습니다. 다음 쪽으로 넘어가면 만화가 있는데 만화를 꼭 보세요, 여러분. 이 만화를 봐야 우리가 뭘 배우는지 알 거예요. 만화를 봤죠?
네, 맞습니다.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 일단 내용이 뭔가요? 만화의 내용.
아, 이게 106페이지 상단에 있는 만화인데요. 여기 과학자가 식물 세 가지로부터 기적의 항생 물질을 분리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그 기자가 와서 물어보는데 이 식물들 그러면 이름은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과학자가 원하는 우리의 기적의 항생 물질만 얻었으면 됐지. 이름은 알 필요가 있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 식물들이 이름이 지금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찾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걸 찾아야 된다. 뭐냐? 얘 녀석의 이름 뭐냐? 진짜 약간 그런 뉘앙스로 무엇을 찾아 떠나는 생물학, 이렇게 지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중단원 이름을 보면은 다양성 속에서 체계를 찾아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종이란 무엇인가, 얘는 뭐고 얘는 뭐냐, 이런 고민들이 옛날부터 있었는데, 이런 다양한 생물들, 이 다양한 생물들 속에서 그들만의 질서를 찾고 그들만의 기준과 특징과 공통점, 차이점을 찾으면서 서로를 분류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린네라는 아저씨가 한 거예요.
음,
린네라는 아저씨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는 소단원 1번 종은 변하는 것일까 변하지 않는 것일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종뿐만 아니라 진화론 그리고 유전에 대해서도 다 포괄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볼 필요가 있어요. 고대 철학자 아낙시만드로스라고 나옵니다. 아낙시만드로스 여러분 기억나나요? 저는 안 났습니다. 찾아봤어요. 페이지 39쪽에 그 고대 그리스 철학자면서 세상의 근본 물질은 무엇인가 하면서 뭐 탈레스는 물, 엠페도클레스는 뭐였죠?
흙, 불, 바람,
또
흙, 불, 바람, 물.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사원소설, 그렇죠.
사원소설. 그렇죠.
사원소설 이렇게 주장했었어요. 또 피타고라스는 뭐로 이루어져 있다 주장했죠?
에너지.
수.
죄송합니다.
피타고라스는 수로 이루어져 있다 했어요.
수.
여러분은 물론 1학기 때 했던 거라서 굳이 알 필요가 없지만 그때 이 사람은 아페이론이라는 무한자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음,
이게 이제 나와요. 무한자. 아페이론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돼 있었는데 이 아낙시만드로스라는 사람은 우리 옛날에 스스스 돌림하면서 했었던 그 사람이에요. 이 아낙시만드로스라는 아저씨는 모든 생명체들은 모두가 물에서부터 시작을 했다 했어요. 그러니까 생명의 기원이 물인 거죠.
음,
지금 우리가 파충류는 아니면 포유류는 지상을 왔다 갔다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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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서류는 물과 육지를 둘 다 왔다 갔다.
수륙 양용이죠.
그렇죠. 그리고 어류는 말 그대로 물에서만 살죠.
물에서만. 음,
근데 이 모든 생명체의 기원은 물에서부터 시작됐다.
음.
즉 물에 살던 생명체들이 진화를 하면서 물 밖으로 나오겠다.
육지로 올라오면서.
그렇죠.
음, 음,
그렇게 바라봤던 거죠. 근데 그런 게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육지는 물에 비해서 약간 불안정하잖아.
그렇죠.
겉보기에는. 진짜 심해 들어가면 심해 화산도 있고 뭐 지각 변동이 약간 다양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보는 일반인이 보기에 물은 봐봤자 해안가 아니면 강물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사람들이 생각한 거지.
음,
이제 비나 눈 오고 춥고 덥고 이런 게 있는 반면에 육지는 물은 안정적이잖아.
음, 그렇죠.
그만큼 뭐 이제 화산 폭발이 일어나도 바다는 그대로 이렇게 있는 것처럼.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그런 생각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제 생각이에요. 제 주관이에요.
그렇죠.
반면에 아리스토텔레스, 이 아저씨는 내가 봤을 때 과학사 끝날 때까지 나올 것 같아. 이 알파고 파트 나오는데 이 알파고 있을 때도 뭔가 이상하게 아리스토텔레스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이 사람은 난 이제 그만 봤으면 좋겠어. 여튼 뭐 아리스토텔레스는 뭘 했죠? 바로 직접 관찰하는 연구를 했어요.
음, 음,
직접 관찰을 매우 중요시했거든요. 그래서 플라톤은 이성적으로만 생각하고 이 상상으로만 생각했었던 거에 반해서 아리스토텔레스는 나름 이 오감을 통해서 직접 관찰하고 직접 경험하는 귀납적 방법론을 되게 중요시했던 학자거든.
음, 음.
그래서 아씨 아프다. 너무 흥분한 나머지 제가 제 손을 찢었네요. 아파 진짜. <laughs> 여튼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연구를 했으니까 동물도 해부를 한 거야. 동물도 해부를 하면서 이제 동물 해부 연구를 토대로 각 종은 원래 형태로 고정되어 있으며, 그러니까 각각의 동물을 해부해봤는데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이제 해부를 해보니까 다 고정되어 있다 이렇게 바라봤어요.
물론 지금 우리가 봤을 때 틀릴 수도 있지만 이 사람은 나름 논리학을 펼쳤던 인물이기 때문에 3단 논법 기억나죠? 아리스토텔레스의 3단 논법. 그러니까 자기만의 논리적인 어떤 철학을 바탕으로 주장을 한 거예요. 단지 이걸 과학적 근거로 뒷받칠 만한 어떤 기술이 안 됐던 거지, 당시에. 그래서 이렇게 고정돼 있으며 결국은 종은 변화될 수 없다, 진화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생각은 그가 제시한 존재의 대사슬, 옆에 그림이 있어요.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음,
이게 존재의 대사슬, 아니면 자연의 사다리라는 개념에 잘 나타나 있는데 이거 이제 옆에 화면을 띄워놓을 테니까 여기 이 친구 대신에 가려 놓을게요. 그러니까 보면서 아 이렇게 생겼구나 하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상 만물은 무생물, 식물, 동물, 인간 이렇게 있고 인간이 당연히 어디에 있겠어?
위에.
제일 위에 있겠죠. 이렇게 계층적인, 진짜 사다리처럼 우리가 계층 사다리 탄다 이러잖아요. 뭐 돈 많은 남자랑 결혼했어, 돈 많은 여자랑 결혼했어, 뭐 직업 좋은 사람 결혼했어, 막 계층 사다리 탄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것처럼 이때부터 이미 계층 사다리라는 얘기가 이때부터 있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러한 계층적인 사고는 18세기 이전, 그러니까 1900년대 이전까지 서구인들의 사고에도 영향을 미쳤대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은 우리가 1학기 때 천문학 혁명, 역학혁명 할 때도 수천 년간 지배했다라고 나오지만 마찬가지로 생물학 파트에서도 생물학은 오히려 더 길게, 왜냐면 수학이 적용되지 않는 분야이기 때문에 더 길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음.
관찰에 대한 기술이 없으니까.
관찰로.
그래서 18세기 이전까지 사람들은 생물의 종은 신이 창조한 이래 전혀 변하지 않고 고정되어 있다고 인식했다. 물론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 더하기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중세시대의 그 기독교적 사상이 결합돼서 그게 이제 근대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 거죠. 이런 와중에 이제 린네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있네.
린네가 나타났는데 이 중세시기 서양 과학의 대부분이 쇠락했어요. 왜냐? 뭐 때문에? 왜 몇천 년간 과학이 발전하지 못했죠? 과학의 암흑기. 뭐 때문일까요? 힌트, 갈릴레이.
천동설.
갈릴레이가 왜 자기 주장을 제멋대로 못 펼쳤을까? 그 당시에도.
아, 종교 때문입니다.
그쵸. 종교의 탄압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네.
마찬가지예요. 중세시기에 어? 네, 싫어. 안 할 거야. <laughs> 띠용 이렇게 해야지. 띠용 이렇게.
편집을. <laughs>
중세시기에 서양과학의 대부분이 쇠락했어요. 이렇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그 로마 시대 그 우리 앞에 배웠었던 것처럼 자연사나 박물학, 그러니까 생물 표본들 수집하고 백과사전처럼 이런 동물이 있다, 이런 식물이 있다, 이런 거를 정리하는 그런 것까지는 그래도 나름 잘 체계가 잡혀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나름 활발한 모습을 보일 수 있었다는 거죠. 다른 학문들에 비해서. 물론 얘네들도 그 어느 정도 한계점이 있었지. 그 이상 치고 나가진 못했지만 그래도 이전의 연구들을 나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그 정도의 활발한 연구를 보였다.
음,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16세기 대항해 시대 이후에 17세기에 이르면서 박물학자들은 더 할 게 많아졌어요.
음,
왜? 17세기에 콜럼버스가 있었거든. 그러니까 콜럼버스를 포함해서 대항해 시대, 즉 유럽을 벗어나서 다른 대륙으로 가는 거지.
음, 음.
그럼 뭐 해왔을까?
약탈.
약탈해오고 또 왜 이 사람들 박물학이나 자연사를 공부한 사람들이 왜 할 게 많아졌을까 이때?
어, 거기서 이제 많이 조사를 하고 많이 뭔가를 캐고 많이 발견을 한 겁니다.
그렇지. 그렇죠. 채취를 하고 그렇죠. 많이 발견했죠.
네.
그러니까 유럽에만 살고 있지 않는 아메리카에만 사는 동물이 있고 뭐 아시아에만 사는 동물이 있죠.
음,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죽여서 박제해 오거나 아니면은 거기서 직접 연구를 하거나 아니면 살아있는 상태로 데려오거나 식물인 경우에 채취를 해오거나 이런 식으로 새로운 종을 엄청나게 많이 발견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뭐지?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찾아낸 생물학이 이런 것 때문에 새로운 게 나타나서 이게 뭐야?
볼 때마다 신기하니까 이름을 붙이고 싶잖아요.
어, 그렇지. 이름을 붙였는데 뭐라 붙이지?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니까 우리 언어가 다 다른데
그렇죠. 내가 왜 이규범이야?
한국에서 태어났으니까 우리 부모님께서 이규범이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잖아요.
그럼 얘 왜 김효준이야?
저도 저희 부모님이 근데 제 이름을 왜 말씀하시죠, 함부로?
김오준 씨?
아, 네. <laughs> 부모님이 제 이름을 지어주셨으니까 그런 거죠. 만약에 외계인이 우리나라 지구에 왔다고 생각하면 인간을 외계인에게 어떻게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인간을 어떻게 부르는지에 대해 영어로 말을 할까요? 아니면 일본어로 말을 할까요? 아니면 중국어로 말할까요? 스페인어로 말할까요? 독일어로 말할까요? 아니면 프랑스어로 말을 할까요?
아니면 뭐 깨랑까랑?
그 외계인이 한국어로만 인간을 알고 있으면 휴먼도 인간이다라는 걸 이해할 수 있을까요? 너무나도 세상에 많은 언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이해하는 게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게 바로 학명입니다.
음.
인간의 학명은 호모 사피엔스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호모 사피엔스 린네죠. 이걸 왜 린네가 이렇게 말했냐면 우리가 인간을 휴먼, 뭐 인간, 人間 등등등으로 많이 부르잖아요. 그게 언어에 따라 전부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학문 계열에서는 그걸 모두 다 꿰뚫는 말이 하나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학명이라고 명명했고 호모 사피엔스가 바로 인간인 겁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식물이나 동물도 다 학명이 있어요.
그렇죠.
음,
이게 바로 물리에서나 특히 물리 쪽에서는 사용하는 게 수학이 공통 언어인 것처럼 생물학에서의 공통 언어는 학명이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정확한 설명이에요.
화학에서 화학식이 원소기 이런 것들이 공통 언어인 것처럼.
그렇죠. 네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종을 다른 나라 말로 다른 언어로 보면은 서로가 너무 다르니까 이거를 한 방에 정리를 해놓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바로 학명입니다.
학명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린네가 제시했다고 볼 수 있겠어요.
린네가 맞습니다. 완벽해요.
따봉.
따봉.
그래서 린네라는 사람이 이제 띵 하고 나타난 거예요. 보면은 오른쪽에 보면은 메뉴에 107쪽 메뉴에 보면은 1700년 무렵에는 식물학자들이 12,000개의 새로운 종을 발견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그 시절의 유럽 사람들이 생각한 종이란 무엇일까?
음,
약간 이런 겁니다.
음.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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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나 해볼까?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 아닌가?
띠용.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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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원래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술 게임 할 때 하는 건데.
아, 진짜? 이걸 이제 선생님이랑 친한 형님이 맨날 난 모르겠는데? 맨날 이래요.
<laughs>
나 그래서 이게 맨날 그 형이 그냥 혼자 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원래 있는 거군요.
예.
확실히 수업을 지금 오늘 정규 수업이랑 온라인 수업 찍은 거치 7번째를 하니까 목이 점점 가기 시작해 지금.
그러니까, 아유, 이,
이게 확실히 다르네. 그래서 약간 발성이 떨어지는 점 미안합니다. 제 말이 못 알아들으시면은 느리게 보세요. <laughs> 자, 여튼 그래서 린네라는 사람이 바로 이렇게 나타났는데 바로 자연학자 혹은 박물학자라고 불립니다.
아이고. 음, 음,
직업이에요, 직업. 그래서 린네는 지구상의 모든 생물들에 대한 체계적인 분류를 시도하였고, 아까 우리가 다 말했어요, 선생님들이. 그래서 우리는 지금도 그의 체계를 사용하여 생물학을 연구하고 있다. 마치 멘델레예프가 원소 주기율표를 만들었던 것을 기반으로 모즐리나 이런 다른 화학자들이 현대 원소 주기율표 체계를 잡아서 그걸 지금도 우리가 쓰는 것처럼 린네가 생물학에 대해서 어떠한 표준 학명을 쫙 제시를 해놓고서 지금까지 새로운 종이 발견되면 거기에 맞게 수정, 보완을 하고 그 학명 체계를 지금까지 우리가 지금도 사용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음,
그래서 린네는 어린 식물학자라는 별명처럼 주변의 식물들에 많은 관심을 보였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과학자들의 옛날에 어땠는지 한 줄 정도는 알아두면 좋아요. 뭐 코페르니쿠스는 신학자였다.
음,
뭐 케플러는 옛날에 이제 플라톤의 사상을 믿어서 우주가 지구를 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옛날에는.
음,
이런 한 줄 정도는 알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린네는 이제 어린 식물학자라는 별명처럼 옛날부터 야외에서 시간을 보내고 식물 채취하는 게 이제 취미였다고 하네요.
음,
그래서 웁살라 대학의 교수가 되는 린네는 자연의 체계라는 책을 통해서 생물을 체계적으로 분류하는 법을 정립을 했어요. 그래서 생물들을 범주화해서 종속, 과목, 강문계 이 순서까지는 외울 필요 없어요. 이거는 이제 생물학과 가서 그때나 하면 되지 우리는 알 필요 없어요. 그냥 종속, 과목, 강문계라는 어떤 위기가 있다, 이 정도만 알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종 위에 어떤 속이 있고 그 속 위에 무슨 과가 있고 그 과 위에 강이 있고 그 문 위에 강 위에 문이 있고 그 위에 개가 있는 거죠. 뭐 동물계 이런 거, 뭐 밑에 뭐 밑에 이렇게 카테고리가 점점 점점 더 넓어지는 거예요. 종속, 과목, 강문계 이렇게 가면서. 그래서 이렇게 카테고리식으로 분류하는 방법을 확립을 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명법이라는 거예요. 이명법. 이명법이라는 것을 확인했는데 이명법에 대해서는 김정호 선생님께서 영상을 준비를 따로 해주셨어요. 요거는 바로 밑에 선생님 영상 밑에 링크 달려있으니까 지금 일시정지하고 그 영상 잠깐 보고 올 수 있도록 합시다. 자, 보고 오세요. 자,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영상에서 이명법에 대해서 봤을 텐데 책에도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오른쪽에 나와 있어요. 생물의 이름을 나타낼 때 속명 다음에 종명을 써서 생물의 한 종을 나타내는 거예요. 앞에 뭐 종소 이런 거 있는데 그냥 다 이게 종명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책에 있는 걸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속명 다음에 종명을 넣고 그 다음 명명자, 이름을 지은 사람을 넣어줘요. 이름을 지은 사람을 넣어주는데 아까 봤겠지만 뭐 래브라도 리트리버 이런 거는 뒤에 명명자가 없는데 뭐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그치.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인간은 호모 사피엔스다.
맞습니다. 인간은 다 같이 호모 사피엔스다.
호모 사피엔스. 그래서 호모는 속명이고 사피엔스는 종명이다.
음,
그래서 옛날에 뭐 호모 에렉투스 뭐 이런 거 있죠.
음, 그렇죠.
자, 뭐 전공자 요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의 출석 퀴즈. 아, 아까 안 했네. 통합과학 때. 이런. 자, 오늘의 출석 퀴즈는 뭐냐면 아까 김정호 쌤이 보라고 했던 영상, 그 여러분 링크에서 봤던 영상 중에 이제 사람이 끌고 있는 개의 이름은 뭘까요?
뭐 학명도 좋고 그냥 우리가 흔히 부르는 이름도 상관없어요.
음,
그 개의 종이 무엇인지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음. 그 큰 개 말씀하시는 거죠?
아, 큰 개. 우리 많이 보는 약간 그쵸.
아, 귀여운 개던데요?
근데 탈모예요, 탈모. 그 개의 특징이 털이 잘 빠져.
아, 그런가요?
진짜 이렇게 하면 쑥 빠져요, 진짜.
여기만 빠지는 건 아니고, 다행이네.
아, 그냥 전신 탈모예요.
여기만 빠지면 좀,
여기만 빠지면 <laughs> 이제 개가 개 같지 않겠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계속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한계점이 있는 거죠.
음,
뭐냐면 이게 린네가 그냥 지가 편한 대로 구분을 해버리니까 아까 매미를 예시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떤 자연적 특성, 그러니까 실제로 얘가 어떻게 변화가 됐고 자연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는 생각 안 하고 그냥 린네가 지 분류하기 편하게 한 거야.
음, 음, 음,
예를 들면은 꽃은 뭐 수술, 꽃의 암술 수술 있잖아요. 이렇게 요거 수술의 개수에 따라서 분류를 한 거죠.
음, 음,
수술이 두 개면은 어떤 과다. 그 과 수술 두 개짜리 중에 얘는 어떤 꽃, 얘는 어떤 꽃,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된 거예요.
그렇죠. 음,
이제 이게 바로 린네의 이명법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입니다.
음,
이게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아리스토텔레스보다 더 인위적인 거예요.
그렇죠. 굉장히 인위적이라는 느낌을 많이 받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적어도 아리스토텔레스는 식물은 나름 식물이다. 식물의 어떤 체계 기준을 논리적으로 잡고 그 논리 체계 구성에서 그 자연적인 기준 속에서 분류를 한 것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자연과 유사성이 있는데 얘는 자연하고 유사성이 일체 없이 그냥 자기가 분류하기 편한 대로 분류를 한 거죠.
음, 음,
이게 이제 가지고 있는 한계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린네는 대부분의 종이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그대로 창조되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이 그대로 쭉 몇천 년 동안 반영됐기 때문에 린네도 이런 사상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하지만 그는 점차 생물들 사이에서 관찰되는 여러 변종들을 보면서 이 변종, 즉 돌연변이들 사이에서 이게 꼭 창조되는 거고 고정돼 있는 것만은 아니구나, 이렇게 이제 깨달은 거예요.
음, 그렇죠.
마치 케플러가 처음에는 플라톤의 사상을 믿고만 있었지만 자기가 연구해 보니까, 그리고 티코브라에 밑에서 연구를 하다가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지동설이 맞는 것 같다. 태양중심설이 맞는 것 같다. 이렇게 깨달은 것처럼 린네도 자기가 계속 연구를 하면서 내가 옛날부터 알고 있던 게 틀린 거구나, 이렇게 깨달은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생물 종들의 교배를 통해서 잡종과 변종, 돌연변이가 생기고 결국에는 새로운 종이 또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문도 갖게 되었던 거예요. 이렇게 사고의 변화는 문제가 이제 말년에서 나타난 거지.
아, 그쵸.
죽을 때쯤 늦게 알게 되어서 이 분류 체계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대요.
음,
하지만 이제 이런 의문점이 바로 진화.
진화.
찰스 다윈이 이제 진화라는 생각이 있는 데 있어서 물론 직접적인 영향이 끼쳤을지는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겠죠.
왜냐면 요거에 관해서 또 책을 썼거든.
음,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요. 밑에 생각날 보면은 우리 5반, 6반 친구들은 쌤이 날다람쥐 얘기했었는데 여기 딱 나와요. 하늘다람쥐랑 슈가 글라이더. 딱 보기엔 똑같이 생겼거든.
음,
근데 학명은 또 달라.
그렇죠.
왜 다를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첫 수업이지만 미리 말하자면 수행평가에서 밑에 정리하기 보면 단어들이 나와 있어요. 아낙시만드로스, 아리스토텔레스, 종 변화, 존재, 대사슬 이런 단어가 있는데 여러분이 이 단어가 주어지면 그거를 과학적으로 문장 짧은 글짓기를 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낙시만드로스는 아리스토텔레스와 다르게 세상은 이제 물속에서부터 진화된 것이다. 이런 식의 짧은 문구를 여러 개를 써야 되는 게 수행평가예요. 내가 만든 거 아니니까 나 욕하지 마. 알았지? 이렇게 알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학습과제입니다. 오늘의 학습과제는 뭐냐면 여러분이 이제 관심 있는 주변의 생물들의 이명, 학명을 조사하기.
조사여기. 음.
세 가지. 한 가지는 인간.
인간,
뭐 호모 사피엔스 에렉투스도 있겠죠. 근데 이거 잘 봐야 돼. 속명, 종명은 이태릭체로 기울여서 쓰고 속명은 첫 번째 글자를 대문자로 씁니다.
맞습니다.
이런 규칙까지 다 살려서, 물론 구글에 낼 때는 기울이기가 안 되지만 여러분한테는 내가 한글 혹은 워드 파일을 줬기 때문에 거기선 기울여서 써서 제출해야겠죠.
음.
이렇게 해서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기울기까지 다 생각해서 다 써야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선생님 이제 간호사, 예비 간호사가 관심 있으면 이 영상도 한번 참고해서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독일어로 바이가 Tschüss거든. Tschüss. Tschüss 하는 거야. 알았지? 하나, 둘, 셋, Tschüss.
슈.